네, 경기 끝났습니다. 아, 진짜. 아, 아, 이거를 지냐. 네, 이게. 아, 나 진짜 이게 진짜 너무한다. 이거는. 아, 진짜 질 걸 지어야지. 아, 아, 우리 와이스는 뭔 개고생이냐고. 우리 와이스님은 이 뭔 개고생을 하신 겁니까, 이게.
얼마나 열심히.
완전 개고생했네, 진짜. 아, 이 와이스의 이 피칭이 무, 묻혀버린다는 게 너무 안타깝다, 진짜. 아, 씨. 한국 시리즈에서 이 엄청난, 한국 시리즈에서 양팀 통틀어서 최고의 피칭을 보여줬던 이 와이스의 피칭이 이렇게 묻혀버리는 게 너무나도 안타깝습니다. 아, 팔 회에서 이제 삼 대 일에 사 대 일 됐을 때, 아, 이거는 이겼다라고 좀 생각을 했는데, 이걸 또 이렇게 뒤집을 거라고 또 생각 못했어. 또 이렇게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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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이렇게 허무하게 이렇게 뒤집을 거라고, 이런 실수를 또 할 거라고는 정말 생각을 못했습니다. 이게 자꾸 이런 상황이 너무 반복되니까 좀 지겹기도 해요, 진짜. 선수를 믿는 건 정말 고맙고 감사한 거예요. 김경문 감독이 이거 믿어, 선수에게 힘을 실어주고 미, 믿는다.
음,
그러면서 힘을 실어주고 애를 어떻게든, 어?
음,
지금 어려운 상황에서 좀 힘을 실어서 그 안 좋은 분위기에서 좀 탈출시켜가지고 자신감을 불어주려고 하는 거는 정말 감사한 생각이고 고마운 일인데, 이게 어쨌든 선수가 이게 흔들린다고 하면은, 근데 이게 김서현이든 누구든 그 상황에서 투런포를 맞았으면 일단 그 누구든 멘탈 나간 상태야. 그거는 박동원한테 투런포 맞았을 때 그게 김서현이든 아무리 그 정말 잘, 잘 던지는 선수들이 와서 던져 일단 일단 투런포 맞았을 때 사 대 삼 되면 이거는 완전히 뚫리는 상황이 된 거예요.
그지.
그래서 근데 그 이후에 원아웃을 잡았어. 그러면 나, 난 거기서 빨리 끊었었어야 되지. 거기서 또 미련을 둬가지고 안타를 맞아가지고 주자 내보내고 그 다음 투수에게 주자가 있는 이런 불편한 상황에서 넘겨줬던 게, 예, 이게 좀 너무나도 아쉬웠다. 근데 주자가 그래도 좀 깨끗한 상황에서 넘겨줬으면 또 몰랐을 거예요. 아마 이게 주자가 없는 상황에서 뭐 박상환이 올라왔든 뭐 한승혁이 올라왔든 그나마 좀 낫지 않았을까. 예, 좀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이제 소연이도 또 엄청나게 또 욕먹을 거 아니야, 이게. 아, 이게 이제 코치들이나 감독님들이 이제 계시는 게 그 사람의 그 선수들의 이제 컨디션을 보고, 아, 얘가 좋을 것 같아, 얘가 안 좋을 것 같아, 그거를 판단하시고 선수 운영을 하라고 이제 계시는 분들이잖아요. 근데 이걸 자꾸 놓치시니까 이게 그러니까 팬들이 좀 화가 나는 거죠. 이 위까지 해준 건 정말 감사하고 고마운 일인데, 선수들을 믿고 해주는 건 정말 가-, 고마운데, 요게 넘어가는 흐름들을 요런 걸 잘 짚어주셔서 적시적소에 선수들을 교체하고 그 여기에 필요한 선수들을 바꿔주라고 그 자리에 있으시는 거잖아요. 근데 오늘 경기는 정말 잡았어야 되는 거고, 그리고 이게 불펜이 엉망인 건 맞지만 어쨌든 서현이가 흔들렸을 때 조금 서현이가 안 됐을 때 플랜 B가, 확실한 plan B가 있었어야 돼. 나는 이게 오늘 plan B가 없었다고 봐. 서현이가 흔들렸을 때 뭔가 대체할 만한 plan B가 부재했다. 김서현이가 어쨌든 흔들렸을 때 거기에 대한 확실한 plan B가 있어서 어쨌든 서현이 다음에 올라올 수 있는 투수가 조금이라도 좀 편한 상태, 주자가 없는 상태에서 올라와서 했었으면은 어땠을까라는 이제 너무나도 큰 아쉬움이 있는 거죠. 너무 좀 답답한 게 이런 상황을 지금 몇 번을 좀 보는 건지 모르겠어요. 이런 상황을, 이런 상황을.
그치, 자주 있었지.
이거 너무 많이 봤잖아, 우리가.
음,
이게. 이 백사십사 경기하고 플레이오프하고 한국 시리즈 지금 세 경기, 이 앞선 세 경기 하면서 이런 상황을 너무 많이 봤잖아. 너무 많이 실패도 했었고, 그러면은 그 실패한 상황 속에서 뭔가 우리가 개선점이 나왔어야 되고, 뭔가 이런 상황이 다시는 안 나오게끔 뭔가 빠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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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가 대처가 있었어야 되는데, 이게 선수를 믿는다는 하에 너무 좀 나는 좀 방치가 된 거 아닌가. 결과론적으로 얘기하는 거지만 결국에는 서현이가 또 다시 무너지는 상황이 됐잖아요. 이게 투런포까지는 어쩔 수 없다고 보는데 투런포에서 원아웃 잡고 그냥 그 자리에서 빨리 좀 바꿔줬으면, 그게 박상원이도 뭐 어쨌든 결과는 두들겨 맞긴 했지만 조금이라도 편한 상태에서 박상원이든 뭐 한승혁이든 좀 편한 상태 넘겨줬으면 어땠을까.
음.
너무나도 아쉽습니다. 예. 이 선, 물론 지금 보면은 운영, 운영도 잘못됐지만 또 운영만의 잘못은 아니고 우리 불펜도 너무 안 맞았, 안 됐어.
그러니까 물론 운영진도 잘못됐지만, 어, 그게- 어, 근데 불펜이 엉망이야. 그걸 못, 안 돼. 안 돼.
이게 누구를 써야 될지 진짜 이게 박상원이가 올라와도
음, 음. 그렇지. 두드려 맞고, 음.
어, 범수가 올라와도 두들겨 맞고 한승혁이가 올라와도 두들겨 맞고 이제 그게 안 되니까 이제 플레이오프 때도 선발 투수를 끌어
그러니까 어, 불펜이 엉망이라.
수리수리 독수리님 슈퍼.
쓰다가 그렇게 한 거 아니야. 이게 시-, 이게 같은 실수를 한두 번 할 수 있지만 이걸 세네 번, 다섯, 여섯 번 하면은 그거는 실력이라고 나는 보거든. 예. 그거는 실력이지. 같은 상황에서 자꾸 같은 실수를 반복하는 건 그거는 실력이라고 봐야 돼요. 예. 그건 실수가 아니죠.
그렇지. 음,
같은 반복을 세 번, 네 번, 다섯, 여섯 번 하는 거는 이건 실수가 아니고 실력인 거야. 이거는 이게 야구가 아니고 스포츠가 아니고 다른 상황이라고 해도 이게 같은 실수를 서너 번, 다섯, 여섯 번 똑같이 하는 거는 이거는 난 실력이 안 된다라고 이렇게 얘기할 수밖에 없는 거잖아.
맞아. 음. 음.
예. 아무리 이걸 이쁘게 포장하려고 해도, 예, 우리도 사회생활 했을 때 같은 실수를 똑같이 하면은 아, 안 되는구나, 저, 저 사람은.
안 되는 거지. 음. 음, 음, 음.
그러면서 그 자리에서 보직을 다른 데로 옮기던가 아니면 잘라버리잖아, 이 사회생활에서도.
그렇지. 그렇지.
근데 이거를 지금 너무 똑같은 상황에서 너무 실수를 많이 하니까 그, 아, 너무 좀 아쉽습니다. 아, 이거는 이겼어요. 오늘은 정말 이겼어야 되는 경기인데 이 이겨서 시리즈가 이 대 이가 될 수 있는 상황을 이게 삼 대 일로 돼가지고, 이게 뭐 이, 제가 뭐 이런저런 얘기를 많이 했지만 이게 우리 실력인 거죠.
일로 만들었어. 이게 완전 멀어졌어. 불펜이.
예, 우리 실력이에요.
음.
이게 한화 이글스의 실력인 거고, 한화 이글스의 실력인 거고, 요거를 뒤집은 게 엘지의 실력인 거지 뭐.
맞아. 막아줬으면. 음. 맞아. 그치. 그 기회를 또 노리지.
이게 우리가 이런저런 얘기 많이 했지만 정리하자면 그거야.
음.
이 뒤집힌 게 한화 이글스의 실력인 거고 현 주소고, 이걸 뒤집은 게 엘지의 현 주소고 현 실력인 거죠.
음. 엘지.
이게, 예, 이게 어쨌든 선수들의 기량 플러스 이게 코치들의 운영이 이게 이런 게 합쳐져 가지고, 예, 승부가 결정이 되는 거잖아요.
맞아.
이 야구 스포츠라는 게. 예. 그런 면에서 엘지가 한화 이글스보다 우위였다라는 거를 보여준 거죠.
좋은 거야.
예, 이거 사 차전을 굳이 정리하자면은, 예, 뭐 이런 음, 이런저런 얘기를 많이 했지만, 음, 그렇게 뭐, 예, 결론을 질 수가 있는 거죠.
냉정해요. 음, 냉정해. 음.
예. 아, 씨발, 너무 짜증나네.
아, 이게, 아, 다 이겨놓고.
아, 진짜 너무 짜증이 나네.
아, 정말.
아, 너무 아쉽네, 진짜. 아,
우리 와이스 엄청 잘했는데.
씨, 완전히 진짜 미친, 미친 듯이 던졌는데, 와이스가 진짜.
아, 정말.
아, 시리즈 이 대 이가 갈 수 있었는데, 아, 이거 삼 대 일이 되는 거는, 이거는 너무 크, 너무 차이가 크죠.
허, 너무 차이가 크다. 음, 음.
예.
네.
내일이 왠지 마지막이 될 것 같네. <laughs> 아, 항상 저희 독수리부부 너무나도 저희가 뭐 전문가도 야구 전문가도 아니고 그냥 일반 그냥 팬으로서, 예, 이렇게 야구 이렇게 라이브를 좀 하고 있는데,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렇게 오셔가지고, 예, 예, 얘기해 주시고 이렇게 댓글 나눠주시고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아, 같이 얘기해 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네.
저희 뭐 그냥 뭐 그냥 일반 야구 팬인데 야구 그냥 정말 뭐 전문가도 아니고 겁-, 겁나 모르거든요. 예, 야구 지식도 그렇게 없는데 이렇게 재미나게 보죠, 봐주시고 항상 이렇게 와가지고 좋은 글 써주시고 또 거기에다가 예, 슈퍼챗 같은 것도 써주시는, 음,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린다는 말씀을, 예, 드립니다.
음, 감사해요.
그리고 품격 있는 한화 이글스 팬으로서 엘지 트윈스 승리를 축하드린다는 말씀을, 예, 드리면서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칠게요, 여러분. 예, 감사합니다. 아, 지금 삼백오십 분, 와, 떠나실 생각을 안 하시네. 예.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예.
안녕.
음, 닭이나 먹으면서, 예, 마무리.
마물.
예, 좀 죄송합니다, 여러분. 예.
감사합니다. 예, 떠나세요. 예, 너무 많은 분들이 안 떠나시.
빨리 빨리 가요.
예, 예, 그만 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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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감사합니다.
얼른 가요. 가세요. 주무세요. 안녕 안녕.
예, 저기 뒷동네 가가지고 예, 소리 한번 지르시고요. 예.